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요, 고령에서 인기 스타인 이곳을 찾아왔습니다. 고령에서 이렇게 놀이터를 만들어 놓고요, 두 분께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. 너무 편안해요. 제가 오늘 몇 번 온다 온다 해놓고, 예, 못 왔는데 오늘 또 시간이 돼서 집에서 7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동락 라이브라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오셔서 꼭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제 노래가 또 이렇게 태양의 독도 여인 경상대출 세 곡이 앨범에 들어가 있는 관계로 오늘 또 멋진 9.19 예, 그게로 때 아까 전에 한번 불러봤습니다. 근데 여기는 또 유명한 곳이 있죠. 고령하면 또 고령 딸기, 딸기 하면 또 무슨 딸기? 벌꿀 딸기로 유명하죠. 요즘 한창 맛을 내고 있는 딸기는요, 저도 어제 딸기를 사 먹어봤는데 꿀맛이더라고요. 근데 특히 고령 예, 벌꿀 딸기는요, 전국에서 알아주는 최고의 당도, 최고의 맛깔, 빛깔이 좋은 딸기로 유명합니다. 그리고 또 여기는 또 고려 왕릉부터 시작해갖고 시대로 따지 백제시대, 고려시대로 해서 넘어가면요, 역사적으로 아주 좋은 곳이기도 하고요. 역사 공부도 많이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또 요즘 또 우리 또 시골 장터 아시죠? 화개장터가 아닌 시골 장터. 예, 고령 장터에 오시면요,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답니다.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특히 동락 라이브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는요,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머니라든가 이렇게 필요 없고요. 정성껏 우리가 뭐 목마르면은 음료수 한 잔 마시고, 또 배가 고프면은 또 뭐 과일 하나 먹고 그거예요. 그 정도는 또 우리가 또 커피값이라 생각하고 드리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 왔는데요, 노래를 몇 곡 띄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는 MC를 부산에서 한 2년을 했는데요. 정말 그 경산에 살 때 너무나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니다 보니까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2년의 여정을 마치고 지금은 전국으로 다니면서 노래를 하면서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게도 작년 2월 28일 날부로 종지부를 찍었습니다. 17년 8개월을 한 1박 2일 숯가마, 여러분 네이버 들어가시면 유명한 가게입니다. 지금 정리를 했고요. 저는 지금 이제 대구 상인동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. 요즘은요, MC 활동하면서 노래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에게 또 반가운 소식이 뭐냐면 제가 6집을 작년 6월 달에 발표를 했습니다. 이미 방송 그 기획사를 통해서 저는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소속으로 전속 가수로 등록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또 문체부 가수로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의 사랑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보답이 되고, 여러분의 또 구독과 응원, 댓글이 저에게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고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일일이 드려야 되겠지만, 예, 죄송합니다. 그렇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? 또 만나면 제가 또 일일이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오늘 이렇게 동락 이렇게 라이브에 와봤는데요. 이 분위기가 너무 좋고 더군다나 산새들 소리가 너무 좋고 있잖아요. 새벽 4시 반 되면은 산새들이 잠을 깨우고 아름다운 이곳에서 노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큰 영광입니다. 여러분 너무 사랑합니다. 새해는요, 항상 가정에 큰 복음과 행복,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제 노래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